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원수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같이 거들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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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 걸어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경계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 걸어나가세. 하늘과 바다 땅과 주의 군기 달리며 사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 걸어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 걸어나가세. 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하라. 너를 인도하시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가는 길을 누가 비웃어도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정신이 강하여 준 오늘도 향기를 얻으리. 앞으로 앞으로 주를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좁은 길을 모두 가리며 내 손에 등검을 놓지 마라. 중에 모두 깨뜨리고 철사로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독교 새연합을 사대 목표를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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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우리 진응필 목사님을 통해서 생명의 메시지를 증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생애가 복되게 하시고 말씀의 크고 비밀한 말씀을 열어주셔서 신령한 말씀을 우리들의 심령 욕구에 쉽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디를 가든지 주의 말씀을 가지고 갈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사모님과 자녀들 위해 성령 하나님께 책임지시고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교회를 주님께서 돌아봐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날로 날로 아버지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아버지 영광 드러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주시옵시고 우리 기독교 새연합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주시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와 아버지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아버지를 하기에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도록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기독교 새연합 사대 목표를 위한 하나님이여 소외된 지역에 대한 선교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인재 양성을 위한 하나님의 장충과 복음을 소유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저 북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지와 건물을 조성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일터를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일꾼과 임원과 영권을 덧입혀 주셔서 시대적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좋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사자들을 이끄는 영성의 집회를 이끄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사람을 보고 일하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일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한 바이러스를 통하여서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아버지 아버지가 하시옵소서. 우리는 알 수 없나이다. 아버지께서 우리 기독교 새연합을 향한 하나님의 하늘의 뜻들을 아버지여 하시옵소서. 우리는 충성 봉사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좋은 사람들 많이 보내주셔서 아버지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케레스키 골레샤 엄마의 케레스키 오아라 카레스키 나라와 칼라시로와 오래 나이리 케레스키 골레샤라와 카레스키 아버지 영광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리를 사모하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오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 마음 불안하고 아버지 초조하는 마음들 없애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의 민족 온 민족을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메시지를 증거하신 우리 진응필 목사님 건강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덧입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실 때마다 크고 비밀한 말씀으로 열어주셔서 아버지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일깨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어디를 가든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교회와 자녀와 사모님 위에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기독교 새연합을 향한 하나님의 하늘의 뜻들을 땅에 펼쳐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를 사모하나 오지 못하는 하나님의 심령들 어느 곳에 있을지라도 우리와 동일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시고 오늘도 배광선 목사님을 이곳에 보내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늘의 뜻들을 이 땅에 펼쳐질 수 있도록 그 영혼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무슨 일을 할지라도 만사 형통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송금성 목사님 오늘 귀한 자리 오지 못한 거 주님께서 아시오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영혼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으되 우리 주님은 하실 수 있사오니 모든 일들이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전세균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 집회 하시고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모십니다.
오늘 우리 송금성 목사님께서 참석하지 못한 관계로 일찍 우리 기도를 마치고 우리 식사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예전에 가사 주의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서 하늘 영광 보여주는 내 오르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 위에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떠나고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으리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발 위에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으라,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으라, 나는 성령 받았네. 평안히 있어라, 평안히 있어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평안히 있어라, 평안히 있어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나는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나는 구원받았네. 축복받으라, 아멘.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나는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나는 축복받았네. 치료받으라, 치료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치료받아라 치료받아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치료받아라 치료받았네. 할렐루야 치료받아라 치료받았네. 전도하여라 전도하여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전도하여라 전도하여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전도한다네 전도한다네. 할렐루야 전도한다네 나는 전도한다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깨어있다네 나는 깨어있다네. 할렐루야 깨어있다네 나는 깨어있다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능력자님 의심 말라 하세요. 물결을 말라 하세요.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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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능력자님 나를 바라보세요. 능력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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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세요. 사랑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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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능력자님 두려워 말라 하세요.
아멘. 할 수 있다 생들, 할 수 있다 생들, 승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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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승만이 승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만이 이 코로나십구가 사라질 수가 있으며 하나님만이 이 한국교회를 지켜줄 수 있고 하나님만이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켜줄 수 있음을 믿사오니 주여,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더욱더 깨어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가 우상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두려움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의 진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리석게 아버지 다른 우상 마음을 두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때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이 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지금 어려움 가운데 힘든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정신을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 아버지 우상하지 말라고, 아버지 더러운 우상하지 말라고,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아버지 우리 기도하시 하나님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아버지 이 시대에 깨어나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 충만해서 아버지 우리가 것을 불안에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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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 살려고 하는 둘만의 시들머리 우리 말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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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들머리 오라 만들어 말하는 말하는 오라 만들어 말하는 말하는 오라 말하는 오라 말하는 말하는 오라 말하는 말하는 오라 말하는 말하는 오라 말하는 오라 말하는 오라 말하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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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주여.
오늘 우리 기세를 도와줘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 기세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형제가 성경에 우리가 받은 성경을 주의 아버지 내가 말씀하는 사람들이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한 성경들의 그들의 삶을 지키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 여름 가운데서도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시 한번 깨어줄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걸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가 우상에 만연하고 이 나라가 동성연애가 만연해서 나라가 어지러지고 있을 때 더욱더 이 땅에 회개하는 심령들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도와주시며 주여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한국교회를 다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한국교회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이 한국교회에게 아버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시간에 아버지의 두려운 마음을 갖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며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심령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아버지 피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 개세인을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들 모두 심령들 속에 영육간에 강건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온전히 함께 주시옵소서. 우리 기독교 새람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결코 코로나가 이 코로나십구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오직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능력의 손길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제 식사 기도를 아버지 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영식을 준비한 우리 회장님 손길이 하나님 함께 하시고 능력에 능력을 더하시며 우리 기세를 이끌어갈 때마다 그 믿음 속에 하나님의 성령님이 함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